안녕하세요, 플레르입니다. 네, 여러분 보이시죠? 이거 <laughs> 제가 이 네 번째 죽음의 자동차 맵을 깼어요. 근데 깬 지가 좀 됐는데 그때 녹화를 좀 제대로 못해가지고 이번에 다시 하려고 합니다. 아무튼 이 다섯 번째 소용돌이 맵을 어, 볼 수 있게 돼서, 할 수 있게 돼서 너무 기쁘고요. <laughs> 아직 깨고 싶은 맵이 정말 많은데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 <laughs> 이미 이 네 번째 죽음의 자동차 맵부터가 네, 저에게는 몹시 어려웠어요. <laughs> 진짜 어려운 것 같아요. 그래도 저는 깼으니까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다시 한번 했는데 안 되는 거 아니야? 이게 제가 한 칠십 퍼센트까지는 정말 손쉽게 잘 가요. 그 다음부터가 좀 고비인 것 같아요. 저기 히든 캐릭터 보이시죠? 그 왼쪽에 돌아가고 있는 거 있잖아요. 그게 히든 캐릭터인데, 어, 되게 구독자분들이 많이 그 히든 캐릭터의 존재를 알려주셔가지고 저도 이제 알게 돼서 먹어보려고 되게 많이 시도를 해봤어요. 근데 첫 번째 맵은 잘 먹었는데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는 다 안 되더라고요. 다들 되게 어떻게 먹었는지 네, 너무 궁금해요. 저만 못 먹는 건지. 저게 그 뛰는 타이밍이 중요한 것 같은데, 아이고, <laughs> 죽었네요. <laughs> 괜찮아요. 이어하기 하면 되니까요. <laughs> 아무튼 히든 캐릭터 진짜 미스테리예요. 오, 됐다. 됐다, 됐다. 음.
좋아, 좋아. 오! 대박, 대박. <laughs> 드디어, 드디어 됐어요. <laughs> 여러분, 제가 드디어 해냈습니다. 아, 진짜 이런 감동의 도가니. 와, 진짜. 아, 정말 감격이다. 아, 드디어. 이건 진짜, 와, 진짜. 이런 감동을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 아, 이거 진짜 제가 진짜 오랫동안 했어요. <laughs> 너무 이 탄을 깨고 싶은데 진짜 너무 안 되는 거예요. 와, 진짜 매일매일 했던 것 같아요. 매일매일 몇 판씩. <laughs> 아, 너무 행복합니다. <laughs> 와, 다섯 번째 맵이에요. 소용돌이라고 써있네요. 이거는 오늘 매우 힘들었으니까 다음번에 내 영상 찍어서 또 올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여기까지 플레르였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세요. 다음에 또 봐요. 안녕.